한 시간 팔 분 정도 했네. 시작은 정말 좋았어. 사과를 딱 하고 이때까지의 본인이 어떤 식으로 해왔는지 차례차례 다 짚어가면서 우리가 어떤 식으로 방향성을 가지고 패치했는지 말해주겠다 하면서, 어찌 보면 화법이 옛날에 강선이 형 때 사람들한테 잘 먹혔던 방법이거든요. 진솔하게 말하면서 이렇게 했던 이유를 말하고 사람들이 아씨 그래도 좀 아니지 않나? 근데 말하는 거 보면 딱히 틀린 말 같지도 않네 하면서 약간 어느 정도 수긍하게 만드는 약간 그런 식인데, 그래서 난 시작은 되게 좋았어. 근데 아니 이게 말하다 보니까 나도 아까 중간에 라방 보다가 참 못하고 빵 터졌던 부분이 뭐냐면, 옛날에 우리가 이렇게 했었습니다, 이건 정말 잘못했었죠, 이렇게 하면 정말 잘못했었죠 말하는데, 보통 그러면 점점점 그래도 분위기가 좀 나아져야 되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돌을 더 세게 던져. 점점 세게 던지는 거야. 그렇지 너 잘못했었잖아, 시작했어야지 하면서 돌 던져. <laughs> 그러다가 이제 나중에는 뭐 바위 던지고 있어 갑자기. 그러길래 그때 하라 했었잖아 하면서 살살살살 말하면서 사람들의 감정선을 더 불타게 자극하는 거야. 점점 점점 자극을 해. 나중에 씨 뭐 진짜 그냥 온갖 돌덩이들이 다 날라오는 모습 보고 그때 약간 채팅창 보고 약간 웃었거든요. 어? 이게 원래 이분이 의도했던 바가 맞나? 아니 원래 이렇게 자아성찰하고 고해성사 같은 걸 하면 사람들이 음 그랬었지 그랬었지 하면서 좀 누그러져야 되는데, 아니 더 타버리니까 그래서 어? 이게 맞나 싶었단 말이야. 솔직히 말하면 아까 전에 말씀하시다가 잠깐 울컥하셨을 때 있잖아. 그때 약간 아씨 조졌다 약간 이런 생각 좀 들었거든요. 그때까지만 해도 뭔가 해결 사항이 뭐 안 나오고 이때까지 잘못한 것만 계속 말하는 거야. 아니, 어찌 보면 이게 조치를 잘 한 상태에서 우리가 과거에는 이랬죠, 과거에는 이랬죠 막 이러면 모르겠는데, 집이 다 불탄 상태에서 잿더미만 남은 거 가지고 이거는 옛날 저희 소파였습니다, 이거는 옛날 저희 침대였어요, 이거는 옛날 저희 장롱이었습니다, 약간 이렇게 잿더미를 가지고 뭔가 표현하는 느낌인 거야. 그러면서 점점 울컥울컥 하니까 아씨 뭐야, 아니 지금 당장 뭔가 제대로 말하는 것도 없는데 뭔가 여기서 울기까지 하면 솔직히 뭐라 할 수는 없는데 아니 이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지 약간 이런 거야. 아 너무 좀 애매해진 거야. 약간 지금 사람들이 바위 던지고 있는데 울기까지 하면 안 돼. 그러면 <laughs> 끝이잖아. 근데 다행히 잘 인내하셨고 그 다음부터는 해결이 조금 조금 돼갔어요. 자, 일단 개선사항 같은 경우에는 광의보석 기간을 십오 일로 늘리고 공증은 없애겠다. 너무 안일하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나이스단을 점차 약간 줄여가는 형식으로 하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반발이 거세서 일단 공증을 없애는 식으로 한다고 했고 기간은 십오 일로 늘린답니다. 그래서 이로써 일단 법작 시세가 동일하게 잡힐 것 같은, 어찌 보면 법작 시세가 동일하게 잡히니까 결과적으로는 편의성이 좋아진 거죠. 근데 의문점은 공증 퍼센트에 대해서 너무 안일하게 생각했음. 약간 깨만 분 이슈. 뭐 근데 이건 어차피 지나가는 일이니까 패스. 그리고 개선하겠다고 했으니까 다음으로 가자면 엔드 컨텐츠 전체적으로 라이트하지만 따로 도전적인 난이도도 내겠다. 괜찮은 것 같아요. 로아 자체가 라이트한 게임이란 말이에요. 솔직히 이때까지 딜미터기 이슈가 크게 안 됐던 이유도 난이도가 나름 쉬우니까 크게 스트레스를 안 받아서인데, 최근 들어서 게임 난이도가 심화되다 보니 미터기니 뭐니 막 시끌시끌해졌음. 로아는 근데 라이트한 게 맞는 것 같아.
그리고 도전적인 난이도 낸다고 했으니 명예보상만 확실하게끔 해준다면 라이트 유저랑 헤비 유저를 둘 다 잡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임. 일단 명예보상은 아까 전에 말하긴 했는데 되게 매력적이었거든요. 클래스 심볼, nameplate, 엠블럼, 애니메이션 칭호 약간 이런 식으로 낸다고 한 게 일단 어떤 느낌이냐면 클래스 심볼 여기다가 뭐 불타오르는 효과 촥 막 이렇게 이렇게 해준다는 거잖아. 이런 식으로나마 뭔가 좀 표현해준다는 것 같고, nameplate 파티 찾기 신청에다가 이 네모칸에다가 뭔가 불타는 효과 쫙 한다거나 아니면 뭐 여기서 뭔가 휘 하면 약간 에프피에스 같은 데서 보통 나오는 그런 효과들 있잖아. 에프피에스나 뭐 배그만 해도 위에 킬 따면 킬 로그에다가 뭔가 애니메이션 쫙 나오는 약간 그런 게 있잖아. 약간 그런 느낌으로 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애니메이션 칭호 같은 경우에는 옆 동네 던파라 보면 될 것 같아요. 약간 인게임에서도 약간 이런 느낌으로 뭔가 칭호를 딱 움직이는 느낌을 해준단 말이야. 이누야샤랑 콜라보한 칭호인데 약간 이런 느낌으로다가 캐릭터 위에 뜨거든요. 옆에다가 뭐 삼라만상 지금 이렇게 가만히 있잖아요. 여기다가 뭔가 좀 움직이는 애니메이션 같은 거 쫙 해서 넣어준다는 약간 그런 게 아닐까 싶습니다, 일단은. 그리고 이제 개발사도 손해를 어느 정도 부담하면서 성장 부담을 확실히 낮추겠다, 비싼 게임을 원하진 않았다 라고 말하는데, 솔직히 로아가 크게 성장 탄력을 좀 받을 수 있었던 이유도 물론 이제 옆 동네 게임들이 알아서 넘어져가지고 호다닥 달리면서 치고 나갔던 것도 있긴 한데, 원래 라이트한 게임이잖아요. 처음에는 진짜 해자 게임 이미지였어. 그런데 점차 사람들이 뭔가 어? 뭐야 다른 게임보다 별로 안 싼데? 점차 빨간 약을 먹게 되면서 뭐야 이거 해자 맞아? 아닌데 하다가 시즌쓰리 나오고 갑자기 각인서 하나 다 배우는데 냉장고 한 대, 뭐 중고차 한 대 막 이래버리니까 어느샌가 이제 이 해자 게임이라는 이미지가 없어졌어. 그러다 보니 과거 로아의 핵심 정체성이 흐릿해진 느낌. 물론 과거도 그리 해자는 아니었지만 상대적으로 요즘 과하게 비싸지다 보니 그런 식으로 느끼는 사람이 많아짐. 그리고 싱글로도 이용할 수 있는 캐주얼한 난이도의 즐길거리를 제작하겠다. 근데 나는 이 말이 밑에 아까 전에 했던 이 말이랑 상충된다 보거든요. 이번에 준비 중인 모드 컨텐츠뿐만 아니라 몬스터를 재활용해서 다양한 컨텐츠 제공하겠다. 그래서 그 모드가 과거에 제작하려 했던 심연의 루프가 떠오르거든요. 심연의 루프를 옛날에 제작하려다가 그때 사람들한테 반발 심해가지고 망했단 말이야. 아 이거 에이오에스 씨. 횡스크롤 솔직히 이것도 좀 많이 아쉬웠거든요. 이거 재밌게 만들 수 있었는데 너무 대충 냈어. 이게 지금 말하는 게 심연의 루프거든요. 이 안에 들어가면 뭐 다양한 모드의 뭐 수평 컨텐츠를 즐길 수 있다 했단 말이야. 근데 최근에 여기에 좀 확신을 갖는 게 뭐냐면 저번 라방에서 수평 컨텐츠를 앞으로 좀 내겠다고 말했어요. 그리고 이번 라방 때 싱글로 이용할 수 있는 캐주얼 난이도 즐길거리 제작하겠다라도 말했고, 그리고 몬스터 재활용해서 다양한 컨텐츠를 제공하겠다라고 말했잖아. 그러면 그거 세 개가 다 적용되는 게 솔직히 심연의 루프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번 라방에서도 너무 내가 수직에만 집착한 것 같다, 너무 수직에만 집착하다 보니까 다른 걸 다 놓았던 것 같다 하면서 약간 자아성찰하는 것도 보여줬고, 이 모든 게 난 약간 심연의 루프로 약간 직결된다 보거든요. 약간 이런 식으로 이제 그때 말했던 게 이게 호버보드, 뭐 총알 피하기, 이거는 아재 그거고, 이거는 뭐 알탄, 알탄이라 그랬나? 이거는 이제 카운터였나 그랬고, 이게 몬스터 재활용이긴 하거든. 맞네, 카운터네. 이렇게 해서 그때 말하기를 랭킹을 매긴다 했어, 여기서. 그리고 게다가 이까지 만들어서 영상을 제작했으면 어느 정도 만들어뒀다는 거란 말이야. 그냥 이걸 다시 꺼내면 되긴 해요. 이거는 뭐 속성별 카던인가? 맞네. 그리고 가디언끼리 싸우는 거. 그리고 로아 디펜스, 옛날에 엄청 기대했던 거. 이 디펜스 하면 시간 가는 줄 모른단 말이야, 보통 이런 거. 발탄 아르고스, 이거는 뭐 지금도 계속 말 나오고 있잖아. 이거는 나름 괜찮거든 이거. 그래서 저는 일단은 이번 라방에서 나는 심연의 루프를 간접적으로 언급한 것 같아. 예전에 제작하려다가 취소되었던 심연의 루프를 다시 한번 제대로 만들어 보겠다, 그렇게 말한 것 같거든. 근데 일단은 이거를 라방에서 다 공개하긴 좀 그러니까 간접적으로만 말한 거고, 내 생각에는 이번 유월 로아온에서 심연의 루프 이야기가 다시 나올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마저 이야기하자면 파밍의 재미를 선사하겠다. 근데 솔직히 말하면 이 말은 항상 하던 말이긴 함. 그냥 걸러 들으세요. 이거는 그냥 맨날 하던 말이에요. 라방 할 때나 로아온 할 때나 항상 그냥 비가 오던 눈이 오던 그냥 파밍의 재미를 선사하겠다, 파밍의 재미를 선사하겠다, 그냥 계속 해오던 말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러려니 들으시면 됩니다. 이건 넘어가고. 하지만 핵심이 하나 있죠. 고집을 꺾겠다. 그래, 어떻게 꺾을 건데? 라고 했는데 전투 분석기를 내준다 할 줄 몰랐어. 전투 분석기랑 종합 전투력, 그러니까 스펙 점수를 내준대요. 난 이거 두 개 생각도 못했거든요. 여기서부터 약간 분위기 좀 반전된 것 같아. 여기서 사람들이 오? 괜찮네? 사람들이 갸우뚱하게 되는 약간 그런 거? 근데 저 전투 분석기 제공이라는 게 일단 어떤 식으로 제공할지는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두 개 확실하게만 해주면 진짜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일단 중국 로아온에 나왔던 것들, 일단 아바타 도감. 근데 우리나라 감성과 맞지 않아서 아바타 랭킹 같은 건 빼고 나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일 일 에포나가 주간 에포나 형식으로 바뀐다는 것은 똑같이 들어온다는 것 같고요. 맨날 에포나 세 개씩 해야 되는 거를 일주일에 에포나 세 번 하면 되는 식으로 바뀌는 것 같아요. 그리고 명예보상은 아까 위에서 말했지만 다양하게 준비한다 했고요. 클래스 심볼, nameplate, 엠블럼, 애니메이션 칭호 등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레이드 퍼크라거나 더 퍼스트 하거나 삼라만상 등 특별한 분들께 명예보상 제공한다고 하니까 이게 또 개고생한 보람이 있어. 약간 이거는 좀 뭐 열심히 한 보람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낙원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에 안 나오고 다른 방식으로 나온다고 합니다. 일단 낙원이 뭐냐면 이번에 중국 로아온에서 발표했던 건데 제가 지난 영상에도 올리긴 했거든요. 우리나라에서는 예전에 리버스 루인과 비슷한 느낌이긴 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에서는 안 나오고 뭐 다른 방식으로 뭔가 나온다고 하는데 유추할 거리도 없어서 일단 넘어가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방금 말했던 모드 컨텐츠는 저 같은 경우는 심연의 루프 유추 중이고요. 그리고 밸런스를 신중하게 하겠다. 그리고 서포 클래스의 경우 현재도 의존성이 과하게 높다 보니 다양한 방식을 시도해봤으나 애매했다 하면서 본인들의 시행착오를 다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상위권으로 갈수록 성장 체감이 좀 낮아지더라도 차근차근 느낄 수 있게끔 준비하겠다. 이번 여름에 서포트 개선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당장 내일 이십일일 수요일에는 노멀 난이도, 난이도 조정, 과도한 데미지, 불쾌한 패턴 일부 기믹 제거한다고 했고, 그리고 일 회 부활 기능, 관문별 일 회 부활하면서 모든 카제로스 노멀 하드 포함, 종막도 당연히 포함된다고 합니다. 부활의 깃털을 사용해서 일 회씩 부활할 수 있다고 하고요. 솔직히 부활의 깃털 이제 사용처도 없었는데 잘 됐어. 부활의 깃털 계속 쌓여가기만 하고 나름 잘한 것 같아요 이거. 그리고 천육백, 천육백이십 재료는 대략 두 배 이상 완화한다 했어요. 그 천육백에서 천육백이십까지 가는 비용이 많이 들었거든요. 근데 천육백이십은 가야 이제 천육백사십을 찍고 시즌 쓰리를 즐길 수 있는 입장권을 받는 건데 입장권 따기가 너무 어렵단 말이야. 그래서 본인들도 진작에 완화했어야 되는데 좀 다소 늦었다. 그러면서 이번에 완화해준다 했고, 그리고 tripod 엔피씨 추가를 통해 amulet 일 실링에 판매 예정. 삭제하기까지 좀 걸려서 tripod를 amulet 일 실링에 판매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일단은 로아온 서머는 유월 이십일일 토요일에 온라인으로 진행한다 그러고, 여홀라 카제로스나 뭐 등등 디테일하게 하고 로아 방향성 명확하게 공개하겠다. 뭐 이건 뭐 당연한 말이죠. 기다리라 하기에는 뭐 하니까 카제로스 미리 사진 좀 공개한다라고 했는데 어... 진짜 개간지납니다. 이게 일단 카제로스의 본체라고 합니다. 얘가 이런 데서 뚜벅뚜벅 걸어오면서 어둠이 서서히 퍼지고 웅장한 성악 같은 노래가 쫙 퍼지면서 얘가 씨 막 걸어나오면 진짜 개멋있을 것 같아. 확실히 근데 로아가 레이드는 항상 잘 만들고 뽕차로게 잘 만드니까 이거는 걱정 일도 없어. 이건 진짜 기대하면 될 것 같아. 일단 이번 라방은 일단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라방을 간단하게 정리하자면 불을 완전히 껐다기보다는 불씨가 남아있는데 사람들이 불씨에 집중하지 못하게끔 잠깐 시선을 돌렸어요. 약간 그런 느낌이긴 해요. 당장 유월 이십일일 날에 로아온이 있으니까 라방의 모든 것을 공개하기는 좀 그래서 좀 사린 부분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무난무난하게 라방했다. 추락은 막았다. 그냥 로아온까지 시간을 벌었다. 그리고 로아온 때 상승 발판을 그때 밟고 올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그래서 이번 라방은 정리하자면 살아남았다 <laughs> 정도인 것 같습니다. 뭐 나쁘진 않았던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근데.